안녕하세요. 자, 오랜만에 수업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 일입니다. 교실에 오랜만에 왔더니 뭘부터 해야 되지? 우리 이제 몸풀기 할 거예요. 준비됐나요? 네! 네, 여기만 준비됐나 봐. 준비됐나요? 네! 자, 우리 일어나서 몸풀기 할 거고요. 부반장이 어디 있어요? 자, 손발 털고. 서우가 더 크게 해야 친구들 잘 보여요. 고개 아래, 위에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양팔 벌려서 발끝에 손 닿나요? 안 닿는 사람도 있을걸? 다 닿아요? 반대 왼손도 발끝 손. 그렇지. 자, 아래로 천천히 내려갈 건데 우리 일 단계는 팔꿈치, 이 단계는 손끝, 삼 단계는 배가 바닥에 닿는 게 제일 잘하는 거야. 그렇지. 자, 준비.
아, 머리 좀
시작! 우리 반, 부반장이 십 초 세주세요. 선생님 누가 반칙하나 볼 거야. 언니 엄청 잘하지. 자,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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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 구부러지지 않게. 나는 일 단계 나 좀 힘들어요. 그럼 발목만 잡아주세요. 어, 나는 그거보다 더 잘할 수 있어요. 발끝. 나 더 더 잘할 수 있어. 선생님도 이거 못해. 배가 무릎에 닿는 거야. 알겠지? 선생님보다 잘하는 사람이 몇 명인가 보자. 발끝은 모아주세요. 팔 기억나요?
네.
세 번 뛰고 어디 봐, 얘들아? 여기. 그 다음 앞에 볼 때도 이쪽으로 이렇게 보는 거야. 자, 준비.
지금 애들이 빠르게.
천천히. 그날 안 온 친구도 있단 말이야. 점프 시, 시, 시작! 에이, 목소리 작다! 뒤에 보세요! 앞에 보세요! 한 바퀴 돌아요! 반대쪽 돌아요! 그렇지. 자, 이제 빠르게 갈 거야. 이제 알지? 외웠지?
네.
이제 빠르. 박수는 안 따라해도 돼.
네, 엄청 빠르게, 엄청
엄청 빠르게 갑니다. 준비.
안 빠를 것 같은데.
긴장하시고.
안 빠를 것 같은데.
시작! 에이, 목소리! 뒤에 보세요!
자, 빨라요, 노래. 표정도.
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, round and round, round and round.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, all through the town.